지금 삼 일째 고생하시는 국무위원님들 수고가 많으십니다. 우리 부총리님, 아, 소비 쿠폰 한 번 더 발행하면 안 되냐는 사람들 많죠?
지금 소비가 좀 시중에 좀 살아나니까 아마 또 그렇게 또 희망하는,
그럴 생각 있으십니까?
현재로서는 뭐 그런 생각이 없.
그럼 올해는 소비 쿠폰 발행 계획 없으십니까?
예, 현재로서는.
내년은 있으십니까? 있으시겠죠?
근데 의원님, 그거는 경제 상황을 봐서요.
뭐 선거도 있고 그러니까.
뭐 저희들이 이거는 안 된다, 이거는 무조건 된다 하기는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근데 발생 그 투-, 소비 쿠폰을 또 나눠드릴 뭐 가능성이 영은 아니다.
아니, 그런 상황이 안 생기도록 제가 경제를 잘 관리하도록.
그러니까 소비 쿠폰 발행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목표다.
네네.
그러면 소비 쿠폰을 발행하게 되면 이건 경제 운영에 좀 미스가 있었다, 문제가 있었다, 이걸 얘기하는 겁니까?
경제 상황이 굉장히 어렵다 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십니다.
얼마 전에 민주당이 단독으로 통과시킨 법에 지역사랑 상품권의 국고 지원을 할 수 있다 해서 해야 한다로 의무화시킨 거 알고 계시죠?
예, 뭐 지금도 또 하고 있, 하고 있습니다.
네, 근데 이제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내년 예산에서 지역사랑 상품권 지원 예산 국고 얼마 예상하고 계십니까?
지금 검토하고 있고 이번 주에 아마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.
수십조 규모입니까?
지금 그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돈은 지역, 어, 자치정부에서 지자체에서 선착순으로 갖다 쓰면 되는 겁니까?
아닙니다. 지역별로.
할당을 하실 겁니까?
네네.
자, 그러면 저는 지역사랑 상품권 아까 우리 다른 의원님들 질의하실 때 뭐 너무 경기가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었다. 에스오씨는 회수 기간이 많이 걸린다. 저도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이해가 되고요. 또 부총리님 뜻이 없겠냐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. 뭐 논리를 만들어내고 계시는데 고생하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소비 쿠폰이 갖고 있는 큰 부작용이 하나가 저는 중독성이라고 생각해요. 우리 소비자들이 소비를 합리적으로 하기 위해선 도대체 내가 일 년에 한 달에 얼마를 버는지를 좀 알아야 빚지지 않고 내가 얼마를 쓸 수 있는지 저축하고, 어, 얼마를 쓸 수 있는지 갖고, 어, 아껴서 아껴서 사는 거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이제 국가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돈처럼 십오만 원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툭 준다 이 말입니다. 기분이 좋지요. 고기 사 드시고 생필품 사 드시지요. 그럼 중독이 생기는 겁니다. 이해하시죠?
예, 뭐 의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는 제가 예, 이해를 하겠습니다.
굉장히 이거 악성입니다. 마약은 누가 하고 싶어서 합니까? 해보다가 땡기는 겁니다.
경기가 어렵습니다. 소상공인들, 자영업자들, 제 지역구인 마포 얼마나 가게 많은지 아시잖아요. 어렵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획되지 않은 돈 이렇게 툭툭 던지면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. 내가 돈 없으니까 더 아껴 살아야지, 합리화시켜야지가 아니라 자꾸 전화하고 언제 돈 또 주냐, 왜 난 안 주냐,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이런 경제 행태가 바람직합니까?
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
바람직합니까? 안, 바람직하지 않습니까?
뭐 그런 상황이 그렇게 뭐 이렇게 안 되는 상황으로만 경제를 끌고
바람직하진 않죠. 그렇죠. 아니, 이거는 총리님의 수십 년 경제 관료로서의 소신 아니십니까? 바람직하진 않죠. 합리적인 소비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일억을 북돋아 줘야지. 갑자기. 그리고 또 한 가지만 제가 부탁드립니다. 이번은 전 국민 다 나눠줬으니까 다 썼으리라고 짐작하는데 소위 지역사랑상품권 있지 않습니까?
네.
누가 사는지 아십니까? 서울이나 경기도나 각 지자체, 시에서 발행한 지역사랑상품권을 구매한 사람들의 사회경제적 지표 알고 계십니까? 가난한 사람이 삽니까? 아니면 중산층이 삽니까? 아니면 사장님이 사가지고 친구들 나눠줍니까? 이거 확인해 보셨습니까? 통계가 있으십니까? 질문입니다, 지금.
예. 예, 뭐 그런 부분도 의원님 말씀하시는 부분은 아무래도 또 돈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사서 이렇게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부분도 저희들은 한 분이 너무 많이 사지 않도록 또 집행 과정에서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.
그 통계 있으시면 저희 의원실에 제출해 주십시오.
네네.
도대체 각 지역 자치단체별로 얼마를 발행했고 한도 있는 거죠 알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제가 이십일 대 때 그거 추석 때 깡 하러 갔다가 한 백만 원씩 사가지고 십만 원 현장에서 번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나오면 여기에 접근성, 이걸 할 수 있는 사람들 순서로 삽니다. 왜냐면 한도가 있으니까. 뭐 전문적인 용어를 안 쓰더라도 이건 역진적이죠. 그렇죠? 어, 충분히 소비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걸 이용해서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. 저는 이제 국비가 의무화되는 상황에서 소비 쿠폰을 과연 누가 사고 누가 얼만큼 쓰는지를 기재부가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이 데이터 꼭 좀 의원실에 제출해 주시고 공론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제발 시장경제, 소상공인들, 민생회복 도움 다 동의합니다만 네. 이렇게 갑자기 소비 쿠폰 발행해서 우리 국민들의 합리적 소비 행태를 흔드는 정말 마약 같은 소비 쿠폰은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